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덕 자연앤 하우스디 A4블럭 민영주택 사후 2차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접수는 11월 10일 월요일자를 시작으로 당첨자 발표일은 11월 13일 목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시간은 09시부터 17시 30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11월 5일 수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25년도 6월 27일에 있었습니다. 청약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으며 당첨자 선정은 무작위 추첨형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단지 주요 정보를 보면 전매 제한은 3년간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25년도 7월 15일 최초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3년이 적용되겠습니다. 거주 의무기간도 3년이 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단지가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28년도 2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을 보면 전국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대상이 되겠습니다. 근본 공급되는 주택을 보면 최초 모집 공고 시 1순위, 2순위 청약 마감단지로서 계약을 체결하고 분양권을 소유한 경우 향후 청약 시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간주가 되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평택시 고덕동 1858-2번지이며 규모는 지하 1층, 지상 최고 23층으로 총 7개 동 517세대 중에서 민영주택이 189세대가 되겠습니다. 이 중 잔여 물량이 54세대가 나왔는데 타입을 보면 98 타입이 54세대가 나왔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98 타입 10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6억 2,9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29만원, 총 분양가 6억 3,229만원에 나왔습니다. 계약 시 10% 납부하시고 중도금 60%, 잔금 30%로 배정이 돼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